출발! 숨이 차올라도 한 번쯤은 끝을 봐야지. 아픈 상처 위에 굳은 살도 베겨봐야지. 숨이 차올라도 한 번쯤은 끝을 봐야지. 아픈 상처 위에 굳은 살도 베겨봐야지.
2024년 5월 25일 여의도역 여의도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구조물을 지나는데 참가자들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조금 일찍 도착했는데 여러 부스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한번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참가도 하고 상품도 받아야겠죠. 두근거립니다.
빈의 브랜드가 위에 자, 이어서 물품 보관소 이용 안내 보관소가 있는 건강 상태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의료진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의료 부스에 방문해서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젝시믹스에서 에코백과 양말을 받았습니다. 런데이에서는 음료수와 선크림을 받았습니다. 배에 판박이를 붙이는 곳이 있네요. 이런 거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용기 내어 해봅니다. 짐을 맡기기 전에 행사 부스 하나 더 참가. 화장실로 이동합니다. 비행기가 멋지네요. 몸을 푸는 사람들을 지나갑니다. 날씨 좋습니다. 티셔츠를 벗고 스트레칭을 합니다. 가볍게 몸을 풀어준 뒤 물품 보관함에 짐을 맡깁니다.
번호 기억해주세요. 1시까지 이용 가능하세요.
살짝 달려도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2024년 롱기스트런 대회 현장입니다. 더워진 계절 속에 흐린 날씨가 참가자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A그룹부터 B그룹까지 순서대로 출발하며 김현민 씨는 마지막 B그룹에 섰습니다. 긴장되는 분위기 속에 흥분도 섞여 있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크게 외칠게요. 자, B그룹 화이팅! 4, 3, 2, 1, 출발!
출발 신호와 동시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사람들의 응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대회가 주는 기쁨 중에 하나입니다. 롱기스트런은 현대자동차가 진행하는 온, 오프라인 연계 사회공헌 행사입니다. 미세먼지 없이 맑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참가비와 러닝 거리를 기부한다 합니다. 건강한 러닝을 통해 숲을 키워 더 많은 공기를 오래 누리도록 하겠다는데요. 그러다 보니 참가하는 방법도 독특했습니다. 런데이 앱을 통해 9분 러닝 4.85km 러닝 미션을 수행하면 무료 참가 혜택을 주었습니다. 비용을 내고 참가하는 방법도 있었는데요. 10,000원의 파격적인 비용이었습니다. 1km를 지납니다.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습니다. 조금 더 속도를 낼까 유지할까를 고민합니다. 첫 번째 유턴 지점입니다. 여기에 1차 오르막이 나오는데요. 준비한 대로 침착하게 올라갑니다. 두 번째 유턴 지점입니다. 이번 대회는 여의도 공원에서 출발해서 KBS 국회의사당 의원회관, 서강대교, 서울마리나, 서울교를 지나 중소기업 중앙회 앞 도로에 도착하는 코스입니다. 선두권 주자들이 지나갑니다. A조에서 출발한 선수들은 빠른 속도로 반환점을 지나 돌아오고 있습니다. 소리도 내어보고 마음속으로도 응원합니다. 지나는 사람들의 신발 위주로 보며 달리고 있습니다. 형광색이 많이 보입니다. 알파플라이 3를 누가 샀나 했는데 여기 다 있었네요. 신발과 숨소리만이 공기를 뒤덮고 있습니다. 반대편 사람들을 보며 부러워합니다. 서둘러 가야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지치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평상시 연습을 하지 않은 분들은 2km도 쉽지는 않습니다. 급수대가 나옵니다. 더운 날씨 속에 탈수가 나지 않으려면 급수대를 많이 설치해줘야 합니다. 한 입 삼키고 달려갑니다.
몸이 무거워지는 것을 느끼고 있는데 버틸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대회의 하이라이트인 서강대교를 만납니다. 이 대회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서강대교 횡단입니다. 한강 다리를 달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중요한 대회입니다. 카메라를 보고 포즈를 취합니다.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저 거친 세상으로 하늘 위를 가득 메운 천둥 같은 함성 조금 더, 더 달려라.
지쳐 보입니다. 주변을 바라봅니다. 걷나요? 걷습니다. 걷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꼬이네요. 서강대교만큼은 걷지 않고 신나게 질주하며 달리겠다 했지만 쉽지 않은가 봅니다. 경치를 보고 바람을 느끼면서 넓은 도로를 달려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는 기분은 아무나 누릴 수 없습니다. 이른 아침 도로를 통제하는 이런 대회를 나가야 합니다.
그 누가 내게 맞서도 1, 2, 3, 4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저 거친 세상으로 하늘 위를 가득 메운
다시 걷습니다. 걷는다 해도 짧게만 빨리 회복하고 달려야 합니다. 다리를 지나면 내리막길입니다. 물론 이 내리막이 오르막이 될 겁니다. 남은 레이스를 어떻게 가져갈지 지켜보겠습니다. 세 번째 유턴입니다. 이제부터는 온길을 돌아가면 됩니다. 가장 두려웠던 오르막길을 갑니다. 여기는 걸을 생각이 있었습니다. 5km를 지납니다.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도 이 다리를 오를 때만 걷기로 했습니다.
힘을 내서 끝을 향해 저가자. 숨이 차고 지쳐가도 끝을 향해 달려보자.
다 올랐다면 달리겠습니다. 자연과 함께 살아가길 희망하는 롱기스트런은 작년 파이널런을 통해 아이오닉 포레스트 홍천에 멸종위기종인 구상나무를 식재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수도권 매립지, 신시도 그리고 강원도 홍천에 아이오닉 포레스트 조성에 참여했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대회를 통한 참가비과 기부금을 활용해 자동차 시트 폐기물을 어린이 러닝 트랙으로 업사이클링, 차량 개발 과정에서 발생한 플라스틱을 벤치로 업사이클링하여 각각 서울 어린이 대공원과 서울식물원에 기부하였다고 합니다. 이번 기념 티셔츠 역시 옥수수 추출, 식물 원료 기반으로 구성된 환경 친화적 원단 에코피부 소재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좋은 활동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김현민 씨의 활약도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끝을 향해 달려보자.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끝을 향해 저가자. 숨이 차고 지쳐가도 끝을 향해 달려보자.
파이팅!
I can't stop running away.
10km 대회를 2주 간격으로 계속 참가하고 있는데 아직도 후반부는 어렵기만 합니다. 생각보다 빨리 지치는 자신에 실망하기도 하고 이번 대회 끝나면 처음부터 연습해야겠다 다짐도 하지만 체계적이지도 않고 일상과 업무에 치여서 성장은 더디기만 합니다. 하지만
숨이 차올라도 한 번쯤은 끝을 봐야지. 아픈 상처 위엔 굳은 살도 새겨봐야지. 언젠가는 모두
다시 또 걷습니다. 속도가 끊기면 안 됩니다. 여기서 김현민 씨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네요.
멈추지 마, 숨차도 늦추지 마.
멈추지 말고 숨차도 늦추면 안 됩니다. 3km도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힘든 상황이고 처음 겪는 일도 아닙니다. 아무래도 최근 연습하고 경험한 부상에 대한 두려움이 커 보입니다. 호흡이 가빠질 때 괜찮을까 하는 걱정이 머릿속을 채우고 있습니다. 최대한 몸 상태를 느껴가면서 한계에 도전할 때입니다. 8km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유턴을 합니다. 내리막길입니다. 바람을 한번 느껴봅니다. 유턴합니다. 힘을 내야 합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9km입니다.
가자, 가자, 잡아라, 잡아라. 숨이 차올라도 한 번쯤은 끝을 봐야지. 아픈 상처 위에 굳은 살도 새겨봐야지.
마지막 유턴입니다. 최후의 오르막입니다. 걸으며 기를 모으고 달립니다. 이를 악물고 마지막 질주를 시작합니다. 그의 질주를 함께하겠습니다.
이 미련한 젊음아, 빛나지 못한 별들아, 낯선 땅을 긴긴 밤을 두려워 말고 너의 발을 힘차게 내디뎌라. 그리고 믿어라, 지금 이 순간 너의 방랑의 시작을. 숨이 차올라도 한 번쯤은 끝을 봐야지. 아픈 상처 위에 굳은 살도 새겨봐야지. 숨이 차올라도 한 번쯤은 끝을 봐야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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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봐야지.
결승점에 도착했습니다. 1시간 2분 29초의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함께 달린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모두가 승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넌 언제나 나에게 우정 이상도 아닌 이하도 아닌 편안한 친구로만 대했지.
화이팅! 화이팅!
하지만
화이팅! 화이팅!
이제는
화이팅!
이 말은 꼭 해야겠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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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사실은 널 사랑한다고.
이모 이모 이모. 감사합니다.
알고 있니 우정이란 이름으로 너의 곁에 항상 그저 웃고 있던 나를 내 사랑을 표현하기에 어색했던 어린 시절에 널 만난 후로 지금껏 사랑한단 말을 못했던.